안녕하세요. 한자 속에 숨겨져 있는 실제 인류의 역사를 찾아서 오늘은 제9강 몸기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몸기라고도 하고 또 일어날 기라고도 말하죠. 그런데 이 한자를 만든 기원전 2500년 전에 사람들이 굉장히 지혜로운 것 같아요. 자, 여기를 반으로 이렇게 뚝 잘라가지고 요 윗부분은 머리 위, 그러니까 여기에 활짝 열려있죠. 요것이 무엇일까요? 밑에는 이제 몸입니다. 몸인데 이것을 무엇 나타내는 것일까요? 예, 이게 입이 열려있다라고 이해를 하면은 참 쉽겠죠. 그거는 쉽게 이해가 되는데 입만 있는 게 아니죠. 머리에는 바로 일곱 구멍이 있습니다. 즉 눈 두 개, 귓구멍 두 개, 콧구멍 두 개, 입 하나, 이렇게 모두 일곱 구멍이 있는데요. 특히 눈으로 보는 것, 귀로 듣는 것, 이런 것은 우리의 영적인 것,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눈으로 보고 함으로 해서 우리가 일어날 수 있게 계속 서 있을 수 있는 그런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또 육적인 것도 살아야 되겠죠. 그러면은 귀로 뿐만 아니라 입으로 먹고, 그죠? 입으로 먹고 코로 들이마시는 것, 이것은 몸이 건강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이것은 또 정신과 몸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둘 다 건강하게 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잘 보고 또 좋은 것을, 맑은 공기를 마시고 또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 건강하게 일어서 있을 수 있죠. 그런데 이것이 시간이 지나가면서 이렇게 벌써 그죠? 벌써 이만큼 막혀버렸네. 이게 뭘까요? 이만큼 막히면 귀가 잘 안 들리죠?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또 귀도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상태가 되겠죠. 그게 반만 듣습니다. 이래가지고는 온전히 서 있을 수가 없겠죠. 예, 콧구멍도 입도 반밖에 못 막으면은 건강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벌써 이만큼 막혔냐 이 말입니다. 벌써 이미 이만큼 막혔나. 이렇게 한자가 만들어진 거죠. 이해가 되시죠?
만약에 이것이 완전히 막히면 뭐 어떻게 될까요? 완전히 막히면 뱀사가 되겠죠. 이렇게. 그렇습니다. 바로 뱀사자가 됩니다. 이렇게 한자를 만들 때 뱀은 하나님의 말씀 전혀 듣지 않아요. 그렇죠? 사탄이죠. 사탄 마귀는 눈과 귀를 완전히 막아버립니다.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도 역시 뱀입니다. 사탄이죠. 즉 비유적인 뱀이죠. 그러니까 완전히 막히면은 사탄인데 뱀이 되는데, 뱀처럼 되는데, 여기 꾸불한 건 이것은 뭐죠? 살아있다는 얘기예요. 막히긴 막혔는데 아직 죽지는 않았어요. 예. 그런데 이것이 죽으면 어떻게 되죠? 사람이 죽으면은 시체가 되면은 몸이 쭉 뻗어버리죠. 그래서 죽음 시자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잘 볼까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원래 완전한 몸으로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입으로 먹고 좋은 것을 먹고 또 좋은 것을 코로 마시고 해서 몸도 건강하고 정신도 건강하게 해서 항상 일어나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어날 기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사탄의 영향을 받아서 점점 뱀을 쫓아가니까 막혀갑니다. 귀도 막히고 코도 막히고 귀도 막히고 눈도 막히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상태가 되겠죠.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결국 뱀이 되는 거죠. 이렇게 뱀사가 되는 거죠. 한자가 이렇게 만들어지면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자, 그런데 뱀이라도 아직 죽이지는 않았어요. 살아있죠. 구불한 건 살아있다는 뜻입니다. 구불구불하니까. 자, 이것이 죽으면은 완전히 시체가 어떻게 되면 빳빳하게 뻗어버리죠. 쭉 뻗어버리면 이게 바로 죽음 시자가 되는 겁니다. 아, 재밌죠? 그리고 집 호자는 뭐죠? 죽음 시자에다가 요 점 하나, 요 점이 뭐라 했죠? 앞에 강의에서. 예, 여기 생명이라 그랬죠. 죽음 시에다가 하나님 한자를 만든 사람들은 생명의 호흡, 창세기 2장 7절에 있는 생명의 호흡을 들어붙이니까 살아있는 사람이 사는 집이 됐다, 이 뜻입니다. 집 호자. 그러니까 글자가 다 연결되죠. 보십시오. 몸기, 벌써이, 이미, 뱀사, 죽음시, 집호. 집호에서 생명을 떼면 죽음이 되고, 여기서 조금 돌아오면은 뱀이 되고, 죽은 것보다는 조금 낫죠. 그래도 뱀이 되고, 뱀에서 조금 더 돌아오면은 벌써 이만큼 또 돌아왔나 거꾸로 할 수도 있겠죠. 완전히 서면은 귀가 열리고 입이 열리고 눈이 열리고 그러면은 건강한 신체와 정신이 돼서 일어날 기자가 되는 겁니다. 완전한 사람이 되는 것이다. 이런 뜻이죠. 어떠세요? 아주 이것을 갖다 지금까지 한자를 배울 때는 닮은 꼴 한자 해갖고 그냥 갖다가 배우다 보니까 무슨 의미인지를 모릅니다. 이렇게 한자를 만든 사람들의 지혜를 우리가 통찰력을 가지고 바라볼 때 이 한자를 정확한 의미를 이해할 수가 있다는 것. 오늘은 몸 기자에 대해서, 일어날 기자에 대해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또 그 변형자가 어떤 것인지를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어떠시죠? 재밌죠? 아주 쉽고 한자가 재미있게 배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익히면은 잊어버리질 않겠죠. 그래서 창세기 스토리 한자 연상기억법이라고도 이름을 붙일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보다시피 목소리가 참 정상적이 못 돼가지고 제가 이 편마비가 여기가 16년 자 편마비가 앓은 지가 16년이 돼서 근육이 짧아져서 제가 직접 얼굴을 보여드리기가 참 민망해서 제 사진으로 대신 설명을 드립니다. 발음이 지금 안 되고 있죠. 이 발음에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저는 이렇게 의미 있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느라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 여기도 병원 치료실에서 이렇게 치료실에서 밤에 저 혼자서 이렇게 떠들 데가 없기 때문에 병실에는 환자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원장님께 양해를 얻어서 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 발음 그래도 알아듣기는 알아들을 수 있겠죠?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과정에서 역사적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이것이 왜 역사입니까? 바로 기원전 2500년은요, 이걸 jw.org 사이트에 들어가서 우측 상단에 연대하기로 치면은 이 연대는 한자가 만들어진 시기 연대는요, 제가 그림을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한자가 만들어진 이 시기 있죠. 이 기원전 2500년은 바로 이것이 사실이라면은 노아가 470살 때면 노아 몇 년 살았죠? 예, 950년을 살았습니다. 그 950년을 살았던 노아가 인생의 절반에서 5년을 채 미치지 못한 때가 바로 기원전 2500년입니다. 여기에서 470을 더하면은 노아가 태어난 기원전 2970년이고요. 마이너스 480을 하면은 기원전 2020년이니까 노아가 950살로 사망한 해입니다. 그러니까 한자는 이것이 좀 오차가 있다 하더라도 이것은 중국, 일본, 하버드 대학교 이런 데서 이렇게 이구동성으로 한자가 만들어진 시기가 기원전 2500년이라고 말하는데, 이 시기에 도대체 누가 한자를 만들었는가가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게 바로 역사입니다. 실제 이걸 알아야 제대로 역사를 풀 수가 있어요. 바로 노아가 그 당시에 가장 한자를 만든 주역이었다. 특히 대홍수 기원전 2370년 대홍수 이후에는 노아가 지구상에서 가장 어른이고 가장 지혜로웠던 사람, 가장 오래 살은 경험이 다양한 사람 아닙니까? 네, 그래서 한자 속에 창세기 역사가 그대로 숨 들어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것이다 하는 얘기를 오늘 참고로 말씀드린, 제가 오늘따라 유난히 발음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를 격려해 주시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